오늘은 충만의 사람, 충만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결국엔 하나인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뭐 예를 들어서 빛과 어두움은 완전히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빛이 없으면 어둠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어, 결국 빛과 어둠도 그 그림자가 생기는 것은 빛의 역할이기 때문에 빛과 어둠도 결국엔 근본적으로 보면 그 성질은 하나의 것이죠. 또 슬픔과, 기, 슬픔과 기쁨도 다르게 보이는데 그 근원적인 걸 보면 하나입니다. 그 슬픔이라는 걸 느끼는 이유는 뭔가가 결핍됐을 때 느끼는 것이고, 또 기쁨이라는 걸 느끼는 건 그 결핍이 채워졌을 때 우리가 기쁨의 감정을 느끼는 거기 때문에 어, 근본적인 원인은 슬픔이나 기쁨이나 하나의 욕망 때문에 일어나는 감정인 거죠. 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본능이 두 개인데, 그 하나는 살고 싶은 본능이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인간에게는 또 죽고 싶은 본능도 있다고 합니다. 어, 뭐 누가 죽고 싶은 본능이 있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기본적으로 고향을 그리워하거나 뭐 옛 것을 동경하거나 또 쉬고 싶다거나 뭐 이런 마음들은 그 근본을 이렇게 추적해 보면 어, 그건 결국 죽고 싶은 마음으로 수렴한다. 아, 연구해 보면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언어도 이렇게 잘 들어보시면 그 두 가지가 다 묶여 있죠. 그 삶과 죽음이 하나로 묶여 있어요. 그래서 좋은데 좋아서 죽겠다고 하고, 그 배부른데 배불러 죽겠다고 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배부른 건 죽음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가 부르다는 건 그 삶하고 연관된 건데 그것도 죽음으로 표현을 한다는 거죠. 우리말만 그런 게 아니고 그 서양 사람들도 표현을 그렇게 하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좋은 것과 죽음을 같이 연결시켜놔요. 그러니까 언어 패턴 자체가 삶과 죽음, 빛과 어둠, 기쁨과 슬픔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녹아져 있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걱정도 이제 근본적인 걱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죽음에 대한 걱정이 있고 또 하나는 죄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이 죄가 분명히 나에게 어떤 영향을 가져다 줄 것이다. 최후에는 내가 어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걱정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점점 죽음을 향해 가고 있다 하는 죽음에 대한 걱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기본적인 걱정도 결국엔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죄의 삭시이기 때문에 결국 죄에 대한 걱정이나 죽음에 대한 걱정 모두 근원적인 건 그냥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영국의 회의론자 중에 토마스 홉스라는 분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최후의 인생을 마감하는 순간에 이런 말을 남겼어요. 나는 하루만이라도 더 살고 싶다. 나는 내 앞에 다가오고 있는 저 세상이 무섭다. 저 세상을 조금이라도 들여다볼 수 있는 구멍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무엇이 있는지 모르나 나는 마지막 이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다. 죽음 이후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의 이 막연한 공포. 죽음 이후에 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그동안 지은 죄로 인해서 죽음 이후에 나는 어떤 상태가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공포와 탄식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죄 문제와 죽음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평생 고민하고 전전긍긍하면서 삶 이후를 걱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뭔가? 뭐 답은 명확하죠. 이 죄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면 인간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심플한 거죠. 어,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은 어, 행복한 사람들일 수밖에 없는데 이 두 가지 인간 본연의 문제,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완전히 자유함을 얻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만이 이 죄와 죽음의 심연에서, 공포에서 해방을 받아서 참된 자유와 행복을 얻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바울은 어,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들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라는 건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사는 삶, 그걸 말하는 거죠. 근데 바울은 육신으로 여기서 내가 계속 사는 게 좋을지 아니면 육신을 떠나서 이 장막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이 좋을지 아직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모르겠다는 게 아니고 어, 그 사실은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싶은데 어, 너희들을 위해서 나는 이 땅에서 더 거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 아, 그래서 어, 나는 가고 싶으나 하나님의 뜻은 여기서 머무는 것이기 때문에 어, 뭐가 좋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뭐 죽음을 체념했거나 에라 모르겠다 될 대로 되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삶과 죽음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다 유익하기 때문에 어, 나는 어, 무엇을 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두 개 다 괜찮다는 거예요. 두 개 다 나는 어, 나에게는 충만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나는 조금 더 육신의 장막으로 거하는 것이 너희들에게는 더 유익하고 좋은 일이다. 내가 있는 것이 너희들에게 더 유익할 거다. 아, 그러나 나에게 굳이 하나를 택하라고 한다면 바울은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을 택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은 삶과 죽음 중에서 하나를 택하라면 뭘 택하시겠습니까?
어, 뭐 대답을 원해서 한 질문은 아닙니다. 어, 만약에 이 땅에서의 삶을 지속하는 것과 이 땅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것 중에 하나만 택해라. 어, 삶과 죽음 중에 하나를 택해라. 지금 바로 택해라. 그러면 저는 주저없이 후자를 택할 겁니다. 저는 그냥 죽는 거 택할 거예요. 뭘 계속 삽니까? <laughs> 빨리 가는 게 낫지. 세상 사람들은 안 그래요. 개똥밭에서 굴러도 이승이 낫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좋은 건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겁니다. 그게 가장 충만한 거예요. 하늘은 충만이고 땅은 공허기 때문에 땅이란 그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땅이 흙이고 흙이 사람이에요. 근데 땅은 공허란 말이죠. 그러니까 사람은 늘 공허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공허라는 것은 채워도 채워도 어, 채워지지 않는다. 그 인간의 공허는 땅의 것으로는 채울 수 없습니다. 그걸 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주님뿐, 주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주님과 함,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주님과 함께 있을 때 충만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다 나그네 삶입니다. 어, 우리는 돌아갈 본향이 있는 사람들이죠. 나그네는 그 텐트를 치고 그 텐트 장막 안에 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받아서 그 믿음의 조상이 됐는데, 실상 아브라함의 삶은 그냥 장막을 치고 돌아다니는 삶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에겐 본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성경에서 장막을 얘기할 때는 항상 육신을 말하는 거예요. 이 육신의 장막에 거한다. 이 장막을 떠나 내가 육신을 떠날 때가 가까이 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장막에 거할 사람들이 아니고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사람들, 그리고 돌아갈 본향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요동치 않고 흔들리지 않는 영구한 도성을 우리가 바라고 그 도성에서 영원히 거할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는 영구한 도성이 없어요. 영원한 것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흔들리고 불안하죠. 그러나 우리는 지속적이고 영원한 영구한 도성, 불변의 상태를 누리게 될 사람들. 그래서 우리의 시민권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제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인데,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을 따라가기 때문에 이 처소에 결국 도착할 사람들입니다. 어, 그 하늘로 올라가신 주님께서 처소를 예비하러 가셨는데, 어, 그 처소로 우리를 데려가시기 위해서 다시 우리에게 오신 분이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처소 삼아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이끄셔서 결국 우리를 하늘에 주님께서 예비한 처소까지 이끌어 가시는 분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인 거죠. 그래서 성령님을 따라서 간다는 것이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이고, 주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결국 예비된 처소로 우리가 가고 있다 하는 뜻인데, 주님을 따라가지 않는 사람들은 결국 나를 따라가게 됩니다. 자기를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라는 것, 나라는 건 오감을 통해서 체험하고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밖에서 일어나는 사건에 따라서 늘 요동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따라가면 안 되고 항상 성령님을 따라가야 되고, 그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거죠. 나를 따라가면 고단하고 피곤하고 스트레스 쌓이고 막 근심이 쌓여요. 어, 오감이란 그런 겁니다. 내가 느끼고 체험하고 움직이는 건 전부 다 어, 쓰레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죠. 근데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따라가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좋지 않아 보이는 일인데 그것도 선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그 나쁜 일이 안 되는 거예요. 늘 주님은 선하고 좋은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해 가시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소망은 속히 그리스도와 함께 거하는 것. 거기에 바울의 소망이 있었는데, 그렇다고 바울이 그 소망을 얻기 위해서 자결을 했느냐? 또 그런 건 아닙니다. 그 소망을 고집하지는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선한 방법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유익하리라라는 헬라어가 이게 켈도스인데 이롭다라는 뜻이에요. 이로, 이로우리라. 아, 근데 이제 정확하게 번역하면 어, 필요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육신으로 거하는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어, 이게 더 좋은 번역이죠. 그러니까 이익, 이익이 된다, 유익하다는 것과 필요하다는 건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어, 원래 사람은 자기에게 유익이라고 생각하는 걸 자꾸 따라가요. 어, 근데 그게 정말 필요한 것인가라고 묻는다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유익과 필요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죠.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유익이나 이익의 개념으로 따지면, 어, 이렇게 입에 달달한 건 나에게 이제 금방 유익을 주죠. 기쁨을 주고 행복을 주니까. 근데 그게 필요한 것인가를 묻는다면 그거 필요치 않은 겁니다. 단 게 우리 몸에 필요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몸에 해롭죠. 그래서 우리 몸에 유익한 건강에 좋은 음식들은 입에는 별로 이렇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어, 근데 필요하니까 그걸 먹어야 되는 거죠.
어, 새벽 예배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게 이른 시간에 일어나는 게 어, 그 건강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잠을 조금 더 자는 게 더 유익합니다. 그 사람이 그 채워야 할 수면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는 게 그 부지런하면은 도움이 되지만 그 몸의 건강으로 따지면 잠을 더 자는 게 오히려 더 이익이죠. 그게 더 이득이죠. 어, 근데 영적인 필요를 본다면 새벽에 일어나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우리의 영에는 필요한 일이죠. 어, 그래서 영혼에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찍 일어나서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새벽에 자는 사람은 꿈을 꾸지만 새벽에 일어나는 사람은 꿈을 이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만 꾸는 건 그냥 꿈에 그치는 거죠. 근데 일어나는 사람은 그 꿈을 위해서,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말씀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결국 그 꿈을 이룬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그 이익보다 영혼의 필요를 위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인 거죠. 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어, 사도 바울처럼 자신의 영혼의 필요를 잘 돌볼 줄도 알아야 되지만 남의 유익과 필요를 위해서도 어, 우리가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어, 도움이라는 게 뭐 대단한 도움을 주는 거 아닙니다. 그냥 존재 자체가 어, 유익이 되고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되는 사람. 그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내가 육신으로 거하는 게 너희들에게 필요하다, 어, 유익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별거 아닌 거예요. 남이 기뻐할 때 기뻐해주고 또 상대가 슬퍼할 때 에, 슬픔을 나눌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그 예전에 어떤 분이 아들이 그 강원대 합격했다고 막 좋아하셨는데 그 옆에 있던 분이 한마디 딱 던진 게, 아이고 서울대 갔으면 기절했겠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그걸 듣고 뭐라 그랬냐면, 너는 아들도 없으면서 뭔 말이 그렇게 많냐 <laughs> 그랬어요. 아주 그냥 서로 먹고 먹히는 관계죠. 서로 비꼬는 거예요. 어, 말을 하면 할수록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성품의 문제예요. 그리고 그 어떻게 말해야 될지 그 잘 모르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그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를 때는요, 어, 그냥 가만히 계십시오. 가만히 있고 웃어주세요. 어, 그러면 딱 중간은 갑니다. 괜히 그 입을 열면 그 꼴등이 되는, 마이너스로 가죠.
이십육 절 보시면 바울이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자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하는 얘기가 아니고 바울이 본인이 하는 얘기입니다. 내가 너희랑 같이 있는 것 자체가 너희의 자랑이야. 그냥, 그냥 자랑 뿜뿜 막 나오지. 내가 있어주니까 좋지. 그게 얼마나 이게 대단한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교만한 얘기인데 그 정도로 바울은 거리낄 게 없었다는 거예요. 이런 자신감은 아무나 소유할 수 있는 자신감이 아니죠. 바울의 헌신, 봉사, 수고, 희생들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자랑이 되고 그 자랑이 더욱더 너희들에게 나는 풍성해지기를 원한다. 나는 그렇게 삶을 살아가기 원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의 자랑이 되고 싶다. 여러분들도 이런 소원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어, 서로가 서로에게 자랑이 되고 그 자랑이 되기 위해서 낮은 자리에서 헌신하고 또 품어주시는, 또 위로가 되시는 존재들이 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으로 그 상대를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케 해주시는 거예요. 충만이라는 건 다르게 되는 게 아닙니다. 상대와 함께 나눌 수 있는 게 충만이에요. 그러니까 충만해서 나누는 게 아니고 나누기 때문에 충만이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비밀이고 신비인데, 충만이라는 개념 자체가 나 혼자 있어서 될 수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나 혼자 막 크게 능력을 받고 뭘 세게 받아, 받아가지고 혼자서 막 폭탄을 터뜨리는 게 충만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고 베풀고 계속 흘려보낼 때 하나님이 계속 부어주시기 때문에 충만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로의 특권이 충만이잖아요. 여러분, 수도꼭지는요, 통로입니다. 수도꼭지 자체가 물이 아니에요. 그냥 통로일 뿐이에요. 근데 꼭지를 열면 그냥 나오는 거예요. 바로 나오는 거예요. 열자마자. 왜 그렇습니까? 충만하니까. 안에 물이 꽉 충만하게 차 있으니까 열면 바로 나오죠. 그러니까 충만한 사람은 항상 꽉 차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속 흘려보낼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꽉 채워준다는 거죠. 그게 충만의 비밀이에요. 흘려보내고 계속 섬기고 나눌 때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채워주시는 거. 그래서 더 줄 수 있게 폭발적으로 은혜를 증가시켜 주시는 거. 그게 충만의 비밀이죠. 그래서 내 옆에 있는 사람은 경쟁 상대가 아닙니다. 그 사랑의 상대예요. 충만의 상대고 사랑의 상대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충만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부족함을 채워서 충만할 수 있도록 사랑의 상대로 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계속 훈려 보내라는 거예요. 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예언도 아무것도 아닌 거고 능력이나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 가진 은사 때문에 다 지옥되는 거예요. 어, 나는 이거 있는데 너는 어, 그거 있네. 어, 그것도 내가 가져야 되는데. 그 시기와 질투, 시샘이 막 발동되면 거기가 지옥입니다. 그러니까 은사가 아무리 세도 사랑 없으면 어, 결국 그걸로 지옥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서로 경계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공동체는 주님이 굉장히 아파하세요. 그 주님이 머리 되시기 때문에 그 공동체는 아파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누구도 누르거나 경쟁심을 가지거나 억압하지 마시고 어, 서로 하나님의 충만의 마음을 나누시면서 사랑만 전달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내 시기의 마음이나 질투의 마음이 있으면 그건 하나님 앞에서 쏟아놓고 해결을 하시고 상대에게는 사랑만 전달하셔야 돼요. 충만은 구조를 통해서 오는 것이고 몸된 교회의 구조 안에서 충만을 이뤄가는 겁니다. 어, 사랑이라는 것 자체가, 그 사랑이라는 말 자체가 혼자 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랑을 어떻게 혼자 합니까? 뭐 자웅동체도 아니고 아메바예요? 혼자 독야청청하면서 사랑할 수 있습니까? 뭐 불가능해요. 사랑은 항상 사랑의 상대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도 홀로 계시지 않고 세 분 하나님으로 존재하시는 거예요. 세 분 하나님이 충만한 사랑의 상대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부터 성부 하나님은 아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아들 하나님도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상대로 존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을 하려면 반드시 구조가 있어야 되고 구조가 있으려면 그 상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옆에는 누가 있느냐? 사랑의 상대가 있는 거죠. 근데 내용의 면면을 보면 어, 사랑할 수 없을 만한 상대를 붙여주시는 거예요. 교만으로 똘똘 뭉쳐있는 사람, 어, 못돼 처 어, 드신 사람, 그냥 불쌍한 사람, 아, 진짜 해주기 싫은 사람, 지저분한 사람, 성격 까칠한 사람, 이상한 사람. 근데 전부 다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사랑의 상대로 붙여주신 거예요. 그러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누가 못합니까? 세상 사람들도 그건 다 하잖아요. 그걸로는 사랑이 될 수 없는 거죠. 사랑할 수 없을 만한데 내 옆에 사랑의 상대로 붙여주셔서 사랑이 되게 하시는 거. 여기에 하나님의 깊은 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충만을 이룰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한 사람도 사랑하셔야 되고, 나약한 사람도 품으셔야 되고, 못된 사람도 이해하시고 기다리시고 사랑하셔야 되고, 불쌍한 사람 더 다른 사람보다 하나 더 주는 사랑을 불쌍한 사람들에게는 베풀어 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없으면 내가 충만해질 수 없어요. 그가 나를 충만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고마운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어, 누구든지 사랑할 수 있으면 내내 그 행복해지는 거예요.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일주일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행복한 월요일, 복된 화요일, 즐거운 수요일, 유쾌한 목요일, 좋은 금요일, 영광스러운 토요일, 하늘의 기쁨이 충만한 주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사람입니까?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 이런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주일 내내 사랑이 충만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으로 충만한 거예요. 아니, 당연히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죠. 어, 시험과 문제들은 기습처럼 들이닥칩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사랑할 수 있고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충만이 되는 것이고 기쁨이 되는 것이죠. 왜 그러냐? 우리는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거칠 것이 없는 거예요. 죄와 죽음의 문제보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까? 그게 가장 심각한 문제잖아요. 근데 우리 주님이 그걸 해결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든지 기뻐할 수 있고 나눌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충만할 수 있는 존재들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 때문에 하루하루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시는 저 여러분들의 충만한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